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정도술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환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좀 수련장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63번째 정도술 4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동작, 연속 동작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선임자의 정도술 4번 준비! 구령에 맞춰 바로 자세에서 준비 자세를 취합니다. 정도술 4번 준비!
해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하세.
정! 이 자세가 정도술 4번의 준비 자세입니다. 자, 정도술 4번은 정도술 3번에서 마지막 옆차기에서 뒤로 돌아서 뒤 옆차기 한번 찾으면 이게 정도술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체중 옮기시면서 들었다가 치고 뒤로 빠지면서 쳤다가 옆차기 하고 up 하면서 쳐주고 바로 옆차기 한 번 더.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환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정도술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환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여기서 3번 여기가 끝났었는데 이제 앞으로 손을 한번 찔러주고 주먹을 한번 찔러준 상태에서 뒤옆차기를 해줄 겁니다.
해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하세.
하나, 둘, 뒤로 보면서 옆차기. 그리고 바로 오른쪽 발을 앞으로 놓으면서 뒤로 빠지면서 반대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옆차기 해주고 차주고 옆차기 하고 앞으로 놓으면서 한 번, 두 번 뒤옆차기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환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정도술 환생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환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해주면 도술. 자, 4번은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측면.
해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하세.
자, 정도술 4번 준비! 정! 자, 오른쪽으로 체중 옮기시고 앞으로 나가면서 쳐주고 뒤로 빠지면서 한 번, 그리고 바로 차기 해주고 자세 잡고 해주고 바로 여기까지가 3번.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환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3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정도술 환생 일월성 빛바다가며 수련한 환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그 다음에 뒤로 돌아와서 한 번 막으면서 그리고 옆차기. 이게 4번. 그 다음에 바로 찼던 발을 앞으로 놓으시면서 그리고 뒤로 빠지면서 하나, 차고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하세.
차고 보면서 하나, 둘, 그리고 차기, 그리고 바로 도술. 자, 이렇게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3번, 1번만 약간 다르고 2번, 3번, 4번, 5번까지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쭉 나가게 됩니다.
삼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익히시는데 어렵지 않으실 테고, 반복적으로 이렇게 1번부터 2번, 3번, 4번을 계속 연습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하세.
자, 그러면 연속 동작 해보겠습니다. 정도술 4번 준비! 정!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삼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하다.
둘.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하세.
자, 이제 숨 좀 고르고 준비하겠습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이끌어가며 삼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정도술 관생 일월성빛 받아가며 수련한 관생 선열의 정신을 이어서 해 뜨는 대한의 기둥이 되어 결심한 정도술 정의로 하세.
정도술 4번 준비! 둘. 자, 오늘도 아무 일 없이 마치겠습니다.
고난 속에 웃음으로 수련한 관생 우리를 선으로
항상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삼천만 결의의 손발이 되어 전승의 80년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정!